네. 야.
너무 저기 매장도 있고 수목장도 있고 다 있어.
네. 예. 네. 어.
저 벽에다가 이렇게 숨는 거지.
어디요?
저기 저기 벽, 벽 속에다가 저, 저 앞에.
어, 어. 애기도, 어, 좀, 아이고, 어린 애기도 이렇게 있구나.
어, 애기? 음.
음.
젊은 애들도 얼마나 많은데 저기 저기.
아, 이렇게요? 음.
어.
음. 할머니, 할아버지. 어, 진짜 많이 보고 싶네요. 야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요 <coughs> cremate를 해서, 어, cremate 해서, 아, cremate 한국말 생각이 안 나요.
응.
한국말 생각이 안 나. cremate를 해서 <laughs> 어, 화장, 화장.
어, 저기 저, 저기 편지? 어, 어, 화장.
화장을 해서 이렇게 해서 다 이렇게 그 이제 이렇게 모셨구나.
어, 화장. 응, 화장.
아.
Cremate가 화장이야?
네.
그죠?
<laughs> 아, 큰일 났네. 단어가 생각이 안 나, 한국말이. 야.
아이고, 좋지. 막 끝도 아니고 중간 높지 않고 이 층에.
네.
일 층은 너무 한가롭고 할머니는 외로운 거 싫어하니까.
네. 네네. 네. 그러게.